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의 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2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네, 표대표 표인봉입니다.
네, 에세라포 서철입니다.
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분양시장 제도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모집 공고전의 체크사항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분양 청약 전략을 세울지에 대해서 얘기 나눴다면, 오늘은 그 이후에 자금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 그리고 지금 이제 실수요자 중심 시장에서는 자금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오늘은 그 내용을 좀 다루려고 하고요. 보통 우리 에셋 아빠님이 LH에서 자주 나오셨는데 오늘 어디서 나오셨어요? 네.
<laughs> 아, 네. 뭐 이번에도 LH공사에 가까운 얘기를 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예.
아니, 거기서 좀 뭐 받으신 거 있으세요, 근데요?
아, 전혀 전혀 없습니다. 예. 강의는 몇 번 하러 갔나? <laughs> 네.
요즘 LH가 욕을 많이 먹는 건 아니죠. 좋은 일도 하면서도 또 내부적으로도 어떤 이제 외부에서 보이지 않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 강의를 해보시니까 밖에서 보는 LH와 <laughs> 내부 직원들이 보는 LH 어떤가요? 어떤 시각의 차이가 좀 있습니까?
아, 사실 저는 뭐 내부의 어떤 생각 잘 모르겠는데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갈 길은 멀지만 이 공공임대제도라든가 공공분양제도가 이제 좀 정착이 돼가는 과정이지 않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너무 제한적으로 그 공적 임대 아파트를 운영하다 보니까 실제 뭐 맞벌이 하면 못 들어간다거나 이런 일들이 막 벌어졌었는데 지금 일단 뭐 규모로 다 달라지면서 자격 조건도 확대가 되고 공급 물량도 늘어나고 이런 부분들이니까 좀 젊은 사람들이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주거비가 좀 낮아져야 그래 좀 그래도 편하게 살지 않겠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제도적으로 보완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뭐 주목해 보고 있습니다. 네.
표 대표님,
네.
주거비가 부담이 되죠. 와, 고객분들 주거비 때문에 뼈 빠지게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간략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힘내세요.
<laughs> 그렇죠. 힘내야죠. 우리 힘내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돈 받으시는 거예요? <laughs>
예, 그게 근데 이 부분이 뭐 아까 이제 에셋아빠 얘기해줬지만 그런 부분이 좀 더 가속화돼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나만 잘한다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어요.
맞아요.
예, 근데 전체적인 사회적인 분위기는 이제 거주 요건 마련하는데 드는 비용 마련하느라 헉헉거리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응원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좀 풀어주시죠. 네.
예, 저번 시간에 그 청약과 관련된 걸 얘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그런 얘기 했거든요. 일반적인 자금 계획이 세워져 있지 않은 사람들이 무작정 청약을 하는 게 과연 맞는 거냐 이런 말씀 드렸던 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일단 가격, 대출, 분양권 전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일단 이 DH자이의 경우에는요. 일단 그 투기과열지구에서 민간 택지에서 공급되는 주택이다 보니까 일단 분양권을 언제 팔 수가 있느냐. 일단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는 전매가 금지됩니다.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된다라는 게 뭐냐? 일단 분양대금 다 내고 취득세와 같은 일단 그 세금까지 완납한 다음에 일단 매매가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과연 내가 집을 만약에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사람들이 과연 저때까지 버틸 수 있느냐가 하나의 이슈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 싸게 분양이 됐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 공급 분양가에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지 않은 민영주택이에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지 않았다. 그러면 건설사가 상당히 자율적으로 분양가를 책정할 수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놓고 봤을 때 가격 적정에 대한 얘기는 다들 생각의 차이가 있겠지만 어쨌든 공공주택보다는 더 비싸게 분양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거 빚이라도 끌어서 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서울시 강남구는 투기과열지구와 투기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담보 인정비율, 이른바 LTV라고 하는, 그리고 DTI라고 하는 총부채 상환 비율 같은 부분들이 대출 제한이 적용이 되는 데다가 만약에 이제 그 자금 여력이 충분치 않은 사람이 돈을 냈다. 그러면 사실 자금 계획이라든가 자금 출처 조사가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할 때 이 DH자이는 정말 자금 여력이 충분하신 분들이 신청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표 대표님 하셨어요?
아니요, 저는 자금 여력이 충분하지 않아요.
사무실 옆에 있잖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사무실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또 큰 돈 들여서 사무실 운영하시느라 DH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셨구나. <laughs> 네. 그렇죠. 이제 돈을 잘 빌려줬는데, 이제 올 초부터 각종 대출 규제가 들어가죠. 그래서 물론 그 이제 대출 규제 관련돼서는 저희가 예전에도 여러 차례 방송을 했으니까 좀 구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과거 저희 방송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예전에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일단 투기과열지구하고 투기지역의 경우에는 예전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지 않은 사람도 일단 주택담보비율이 40%, 그러니까 집값의 40%만 대출해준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이제 DTI까지 40%가 적용되면 생각보다 이제 그 돈 자체를 빌리기가 어렵다라는 거고요.
서민 실소유자, 뭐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라든가 아니면 생애 최초일 경우에는 8천만 원까지, 그리고 6억 이하의 경우에는 이제 LTV가 50%, DTI가 50% 적용이 되는데, 실제적으로 보면 주택 가격이 뭐 10억이 넘어가니까 거의 이제 원래 이제 주택담보대출이 한 40% 정도 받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보면 이번에 대출, 아니 그 자금 흐름 뒤에 잠깐 살펴보겠지만 주택담보대출 잔금을 마지막에 30%를 해놓은 이유가 이런 규제 때문이지 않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이제 중도금까지는 과연 본인이 다 낼 수 있느냐, 이게 엄청난 이슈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일단은 자기가 이제 무주택자라 기준으로 하면 자기가 전세 보증금이 물려 있는 상태에서 계약금을 낼 수 있잖아. 중도금이 이제 예전에는 지원을 해줬지만 그에 대한 부담 자기가 안고 가면서 그때 잔금까지 치른다 라고 하면 상당히 좀 부담이 되죠. 은행권에서는 지금 현재 IFRS 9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대출 규제를 즉 자기 내부 가이드라인에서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돈줄이 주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청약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자금 여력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그리고 맨 마지막에 또 세금 내야 되잖아요. 그 주택 분양받아가지고 이제 신축 건물 그 주택 샀다. 그러면 취득세가 얼마인 줄 아세요?
취득세? 안 취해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3% 그냥 보시면 돼요.
<laughs>
3%.
네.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2.96%, 85제곱미터 초과의 경우에는 3.16%거든요. 그러니까 신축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러니까 3% 전후의 세금까지도 감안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들도 사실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주택 기준이죠?
네, 맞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걸 이제 한번 샀는데 자금 여력이 이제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계약을 포기할 수도 있잖아요. 이러면은 이제 그 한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이제 재당첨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5년이 제한이 걸리고, 85제곱미터 초과의 경우에는 이제 3년간 제한이 걸리니까 사실 이런 것들은 한번 분양을 받게 되면 무조건 취득까지 가서 내가 살거나 아니면 그 이후에 어느 정도의 양도 차익을 보고 팔아야 되는데, 실제적인 이제 자금 흐름을 보면 참 만만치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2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올장 프로젝트, 특허받은 로봇 자산관리 플랫폼 포트윈과 함께합니다. 세부 사항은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게 무슨 내용이죠? 저 DHI 실질적인 그 공급 내용 및 공급 금액 내용인 것 같네요.
돈이네 돈.
네, 그러니까 공급 내역 보면 뭐 나와 있죠. 뭐 63A형, 63제곱미터라고 보시면 되죠. 주거 전용이. 그러면 여기에서 특별 공급은 뭐 몇 세대를 하고 일반 공급 몇 세대 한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근데 자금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63A형을 보니까 그 한 25평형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차이가 있는데 6에서 10층이다. 10층이면 분양 가격이 10억 9천만 원이네요. 그러니까 11억입니다. 11억. 그래서 계약금 10%를 1, 2차에 나눠서 내요. 그러면 1억 900만 원, 그러니까 1억 1천만 원 정도를 계약금으로 내고 이거를 이제 올해 9월 달부터 6개월 단위로 6번 동안 계속 1억 1천만 원씩 내야 됩니다. 올해 9월에 1억 1천만 원, 내년 3월에 1억 1천만 원, 내년 9월에 1억 1천만 원, 그 후 4월에 <laughs> 1억 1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잔금을 이제 3억 2,700만 원 정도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은행에서 일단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는 게 40% 정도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제 DTI 고려하면 더 적어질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중도금 중에서 6회 내지는 잔금 정도만 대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보게 되면 거의 11억 중에서 한 7억에서 8억 정도는 이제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것을 과연 자기 자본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 그래서 뭐 온 친척돈 동원한다라고 하는 건데, 그것도 사실 좀 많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부담스러운 걸 것 같고, 이 외에 또 등기하게 되면 취득세의 경우에도 한 3% 정도 이제 돈을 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뭐 저기 뭐 등기 비용까지 하게 되면 그 돈도 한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분양권 전매는 취득세까지 다 낸 다음에 돼야 되고, 바로 팔더라도 또 양도소득세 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까지 감안을 하게 되면 정말 이게 그 정도로 로또에 대한 부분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럴 바에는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국민주택을 특별공급 받는 게 훨씬 더 안전하면서 자금 계획 세우기 용이하지 않냐라는 거죠.
지금 실수의 관점에서 말씀해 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투자 관점 좀 다릅니다. 자금 여력 충분하고 하시는 분들이야 뭐, 예, 네, 별도죠.
예, 예. 그분이야 별도고. 예.
예. 그냥 그 뭉치님이 지금 뭐 판교 사시잖아요. 그 평당 가격이 현재 얼마입니까?
예, 예. 아, 차값입니다. 차값.
네, 그쵸. 예, 평당 뭐 저도 저번에 보니까 뭐 3천만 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네.
3천 넘기도 하고. 근데 거기가 국민주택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분양가 상한제에서 분양이 될 때 10년 전에 분양할 때요. 거기가 평당 1,100만 원이 안 됐었거든요.
네.
1,070만 원 뭐 이랬었어요. 이게 워낙 싸게 공급하다 하는 데다가 환경이 좋다 보니까 거의 3배까지 올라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뭐 꼭 분양가 상한제로 특별 공급받는 주택들이 무조건 가격이 그렇게 오른다 이게 아니고, 적어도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은 최대한 활용을 하되 이런 것들은 자금력을 고려해서 해야지 안 그러면 낭패 본다. 이렇게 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이사 이게 당첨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얘기하시죠. 과거 2015년 이전에는 보시면 저희 상담하시는 <laughs> 대부분이 뭐냐면 못 팔아서 한다 그래서 못 팔아서 한다리고, 또 그전에는 뭐냐면 중도금 들어오는 거 그 메꾸기 허헉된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려주셨죠. 그래서 또 사이클은 또 반복이 될 테니까 과거 1, 2년을 보시고 자금 생각 없이 덤벼들었다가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사례들처럼 허헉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심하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제2금융권에서 중도금 대출 받아보자 이럴 수 있겠죠. 대출 금리가 몇 퍼센트냐면 <laughs> 예, 뭐 연 5에서 연 10%입니다. 그러니까 뭐 몇 억을 한다, 뭐 이를테면 3억 제2금융권에서 받는다. 그러면 3억이 연 10%면 <laughs> 연 이자만 뭐 3천만 원씩 내야 되고 연봉씩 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가지 않으려면 일단 묻지마 청약이라기보다도 자신에게 맞는 청약 전략을 세워서 이왕 받는 거 좀 저렴하게 잘 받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지금 계속 포인트가 그거예요. 사는 걸 실수요자가 사는 걸 말리는 게 아니라 잘 사자, 어떻게 하면 좀 싸게 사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에스라반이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이거를 좀 잘 기울여서 들으시면 정말 향후 몇 년이 정말 마음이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표 대표님도 보면 과거 2000년도 15년도 이전에 그때 보시면 이제 고객분들 부동산 관련돼서 그때는 좀 분위기가 어떠셨어요? 좀 기억이 나시려나?
이게 그 이슈를 저희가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상외로 이게 되게 큰 덩어리인데 큰 돈이 들어가는 투자이고 큰 돈이 들어가는 사용자산을 마련하는 건데 그 속성은 되게 냄비처럼 움직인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아까 이제 저희 뭉치님 말씀하셨듯이 분명히 과거에 그런 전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작년 이런 분위기에서 지금 안 사면 늦는다는 분위기랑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예를 들고 있는 물건은 주변 시세보다 확실히 싸다는 거, 그래서 당첨만 되면 그걸 받는다는 거에 따라서 그냥 앞뒤 안 가리고 진행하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오늘 그런 내용을 통해서 이제 청약은 앞으로도 비슷한 건이 몇 건 있다라는데 그런 이슈 아니더라도 내가 내 집 마련을 하거나 부동산을 구매할 때는 이런 좀 철저한 계획이 좀 필요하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내가 직전 부동산 상승기 때 부동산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던 분이신데 최근에 갑자기 <laughs> 조바심이 들면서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때가 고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하우스푸어라는 용어가 인기가 있었던 시기가 2010년, 2012년 사이였던 것 같은데, 그런 용어가 또 한 2020년 전후로 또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좀 안타까운데요.
그렇죠.
일단 제도를 잘 이용하셔서 이렇게 내 집 마련 계획을 수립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일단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라는 겁니다. 일단 국민주택은 85제곱미터 이하의 기관에서 공급을 하거나 아니면 기금을 받는 이제 민영회사가 공급을 하는 건데, 국민주택은 특별 공급이 65%다. 그러니까 특별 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신혼부부나 다자녀라든가 생애 최초의 경우에 이제 우선적으로 공급하는 거니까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국민주택 특별 공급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민영주택은 반대로 일반 공급이 65%다. 근데 일반 공급은 청약 가점에 의해서 우선권을 주니 혹시 내가 자금 여력이 괜찮으면서 청약 가점이 높을 때는 민영주택 일반 분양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주택자가 주택을 최초로 구입할 때는요, 민영주택보다는 국민주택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 분양가 상한제가 의무 적용이 되니까 자금 계획 수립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현재처럼 부동산 가격이 변동성이 심할 때 상대적으로 안전하다. 왜냐면 처음부터 싸게 분양을 하니까. 그래서 일단 특별 공급을 활용한 다음에 일반 공급으로 넘어가거나 민영주택 청약을 고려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는 이제 부동산 과열 양상을 좀 잠재우기 위한 부동산 정책을 펴죠. 뭐 정책에 덤비지 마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현재는 주택구입자금 계획을 철저하게 수립해야 될 때다. 그래서 투기과열 지구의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매우 제한적이고, 그리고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이라든가 기타 비용까지 고려를 해서, 그리고 재당첨 제한 기간까지 고려를 해서 분양 전략을 수립한다면 적어도 무턱대고 묻지마 청약하는 이런 우를 범할 가능성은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참 좋습니다. 이 참 제도를 몰라서 그렇지 참 알고 나면 정말 도움되는 게 많이 있고요. 특히나 부동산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목돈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좀 알고 합시다. 알고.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 시장이 다 좋을 때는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못 먹어도 계속 고 해도 그냥 먹거든. 근데 시장 뒤집힐 때 그때 티가 납니다. 그래서 사이클에 대한 이해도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렇기 위해서는 이제 내 집 마련 합리적인 계획 수립 그리고 분양 제도를 잘 활용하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우리 표 대표님 또
근데 저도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부동산에 대해서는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문의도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일일이 답변 드리기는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계는 좀 있습니다. 그래도 틈틈이 저희가 시간 내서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니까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 머니스토리TV 혹은 카톡에 그월잠 검색하셔서 간략하게 메모 남겨주시면 저희 캐스트 분 통해서 틈틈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